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 장 막 끝났어요. 여섯 시 오 분 막 지나고 있어요. 자, 오늘도 꿀돌이님 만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내용 보시면 아, 느낌 왔다고 단기 하신다고 저 만나서 <laughs> 행운이라고 하시는데, 꿀돌이님 만나서 제가 행운이고요. 여러분들 만나서 제가 행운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셔야 돼요. 그래서 후원도 많이 해주세요. 지금 현재 후원 순위 보시면 꿀돌이님이 벌써 십삼만 원 후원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쉼표 새님, 그리고 윤선용님 이렇게 십만 원, 오만 원 계속 후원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삼광글라스는 제가 정리를 했어요. 제가 삼광글라스를 정리한 이유가 꼭 떨어져서 앞으로 하락 추세가 돼서 이렇게 매도를 한 게 아니고 앞으로의 데이터가 없어요. 저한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누적된 데이터가 없어요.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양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매수해서 좀 기다렸던 건데 뭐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올라가게 됐을 경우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근거로 어떤 추세로 어떤 영향이 있어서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냥 말 그대로 제 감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잖아요. 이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 타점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전고점들, 이 전고점들을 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무조건 딱 여기 선을 긋는 게 아니라 이 높이들, 이 높이들, 이 높이들, 이곳, 이곳, 이곳에 쌓인 이 거래량들을 보시고 쭉 밀어 올릴 때 또 거래량을 또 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을 보고 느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과 그런 부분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냥 앉아가지고 아 이거 오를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주식은 절대 도박하듯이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정리했던 거 지금 삼광글라스가 이십사만 칠천 원인데 지금 다른 계좌 아까 이 다른 계좌 사만 원 정산됐고요. 이거는 기다렸다가 빼지 않고 그냥 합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계좌에 모이게 된 금액은 제가 오백만 원 프로젝트를 했을 때 오백만 원 제 돈을 가지고 시작을 했지만 그 수익난 금액만 남은 거예요. 이제 앞으로 이제 빵원으로 시작을 해서 얼마만큼 성장을 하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성장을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되죠. 그리고 오늘은 보시면 로보티즈랑 유비쿼스가 이렇게 찍혀 있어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 마감하기 직전에 한 세 시 십 분쯤에 매수를 했다가 제 추세를 확인하고 바로 매도를 했고요. 보시면 수익이 뭐 영 점 칠팔 퍼센트라고 하는데 매수는 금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유비쿼스를 바로 매수를 했죠. 매수 금액은 삼백만 원 정도 매수를 했고요. 지금 삼백사십만 원 정도. 그 매수 평균가가 삼만 오천이백 원이에요. 지금 현재 종가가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이죠. 그래서 현재 한 영 점 일오 퍼센트 수익 중이긴 한데 시간외가 좀 올랐어요. 시간외가 한 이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 올랐네요. 시간외가. 그래서 그냥 종가로 오늘 매수한 종목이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이에서 오 퍼센트씩 수익을 내면 돼요. 이게 언뜻 보면 적은 금액일 수도 있어요. 오늘 보시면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에다가 삼십만 원 수익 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반찬값 벌었냐고. 여러분, 수익은 꾸준해야 돼요. 꼭 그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나는 많이 벌을 때 상한가 몇 번도 맞아봤어. 이런 얘기를 꼭 해요. 말 그대로 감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저는 수익은 우상향으로 그려야 돼요. 꾸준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수익 낸 금액들이 다시 일을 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오늘 삼십만 원 벌었잖아요. 그 삼십만 원은 제 계좌에 다시 들어가서 내일 다시 수익을 낼 거예요. 그렇게 계속 일을 하게끔 해야 돼요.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속 가능한지, 꾸준한 수익률을 내는지, 그게 더 훨씬 중요해요. 이 수익이 꾸준하면 지금 현재는 매수 금액이 육칠백이지만 육칠천이 됐다가 육칠억이 돼요. 여러분들 제 채널의 모토가 한 달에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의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거기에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면 돼요. 우리는 하루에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만 벌면 되니까요. 그래서 내일 유비쿼스는 정리를 할게요. 자, 오늘도 검증합시다, 여러분들. 어제 검증 못했으니까 어제 거부터 좀 할게요, 여러분들. 이십 일 거. 아, 자, 푸른기술 봅시다, 여러분들. 푸른기술은요, 어, 제가 이거 저번에 지금 선 그어 놓은 건데, 여기가 이 차 매수선이죠. 제가 이 차 매수선과 그 수익선 그 사이에서 매도를 할 거라 그랬는데, 오늘도 이 차 매수선 한 번 찍었네요. 여기 이 차 매수선 이 구간에서 한 번 찍고 그 수익선까지는 못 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못 사졌을 경우에는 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욕심 안 내고 내 기준에 맞춰서 매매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리고 오늘 거 봅시다. 아이큐어고요. 아이큐어는 이때 떴어요. 이십일 분, 이십이 분. 여기 보시면 저가상으로 여기 일 차 매수 찍죠. 그래서 다음 봉에 바로 수익 실현은 돼요. 근데 좀 주의하세요, 여러분들. 이런 거는 정말 순식간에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이 퍼센트 조건식 매수매도 할 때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걸 썼었어요. 그 주식 호가 주문이라고, 여기 보시면 그 돋보기 모양이 있는데 팔이팔이라고 치면 여기서 클릭하면 바로 주문이 들어가게끔 하는 주문 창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걸 예전에 많이 사용했었는데, 여러분들 이 멀티 쾌속 주문이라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설명해 드리려고 지금 전부 다 지웠는데, 그 유튜버 분 중에 어떤 분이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더라고요. 이 번호는 공삼일삼이고요. 이 멀티 쾌속 주문은 좀 세팅을 해야 돼요. 이거는 에이치티, 이거는 에이치티에스 기준이고요. 그 모바일로 보시면 쾌속 주문이라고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요거랑 좀 방식은 좀 다른데, 요거는 제가 세팅을 하는 거를 하루 날 잡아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경인양행이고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건 이제 보이시죠? 아홉 시 사십 분이고 이미 떴을 때 일 차 매수 구간 밑에 있어요. 주식은 안정감 있게 하셔야 돼요. 신신제약이고요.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 보이시죠? 제가 이제 어떤 걸 얘기하는지 정말 일, 이, 삼 분 만에 끝나요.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일, 이, 삼 분 만에. 이 음봉 길이 보세요. 양봉 길이 보세요. 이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런 거는. 제이현 시스템도 보시면 일 차 매수 구간 밑에 떴어요. 여러분들. 저희는 그냥 웬만하면 데일리로 끝낼 수 있는 종목을 들어가셔야 돼요. 진양화학이고요. 진양화학은 열 시 오십사 분에 떴어요. 열 시 오십사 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 떠서 여기 일 차 매수 들어갔다가 바로 수익 실현 되죠. 만약에 이 구간에서 떴을 경우에 음봉이 길게 나온다? 쳐다도 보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중심선에 닿았다가 이 구간 통과할 때 거래량이 여기보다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더 힘을 못 받고 쭉 흐르게 돼요.
이래서 거래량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익 큐엔씨는 매수 타점 자체가 안 나왔네요. 그냥 계속 꾸준히 오르는 종목이라서. 그 다음에 한국바이오젠입니다. 한국바이오젠 같은 경우에는 열한 시, 한국바이오젠은 열한 시 삼 분에 떴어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 떴죠. 이 구간에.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 열한 시 삼 분에 떴으면 여기서 갱신할 때 떴어요. 고가 갱신 없이, 고가 갱신 없이 성공한 게 뜨게 된 경우에는 일 차 매수가 아니라 미들선에 사야 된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러면 여기 보세요. 미들선에서 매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수익 실현 되죠. 그러면 수익이 극대화돼요. 여러분들 삼 점 오 퍼센트가 수익이 됩니다. 제 채널 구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게 뭔 얘기인가 하실 수도 있어요. 제 영상은 중간중간에 이런 얘기들을 하도 많이 해서 제 채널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 근데 중간에 구독하신 분들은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데 제 채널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약간 이렇게 검증하면서 중간중간에 두서없이 하나씩 툭툭 던진 그 중요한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 조건식을 활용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거를 검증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수정을 해서 사용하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제 채널에 있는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씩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는 이 구간에 떴어요. 이 구간에. 그러면 여기 일 차 매수가 한호가 지금 찍고 지금 다시 상승하죠. 그러면 여기 일 차 매수 되고 수익 실현이 안 됩니다. 여기서 이 차 매수가 되고 하루가 넘겼어요. 지금. 지금 평균가보다 약간 아래에서 오늘 끝났어요. 지금 어제 매수가 됐다가 지금 여기서 끝났죠. 그래서 지금 뭐 그렇게 많이 빠진 것도 아니고 평균가에서 약간 빠진 상태인데, 이렇게 오른 종목이 시그널 두 개 전부 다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드물어요. 근데 과열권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렇게 떴는데, 제가 여러분들 그 종목 설명 드릴 때 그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은 며칠 더 지켜봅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걸 아닌 종목들은 전 이렇게 안 사요, 아니면 낮춰서 매도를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추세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지표상으로는 전 이런 종목 안 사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조건식에다가 퍼센트 K랑 D랑 같이 떨어지는 것들 있죠. 그거 그냥 걸러주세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퍼센트 D가 떨어지는데 K가 올랐다 이런 게 아니라 둘 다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상승하는데 이렇게 두 개가 다 둘 다 떨어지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이거 과열권에 있어서 그렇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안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말씀 못 드리는데 저 같으면 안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는 좀 지켜볼까요? 이런 종목이 자주 뜨지가 않아 가지고 그냥 설정만 그렇게 해두시고요. 이거 한번 지켜볼게요, 여러분들. 아니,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 거는 여러분들 내일 하고요. 그 다음에 내일 하면서 그 이게 문의가 있어가지고 일봉상에 그 선 설정하는 거 좀 같이 설명드릴게요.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봉상에 선 설정하는 게 이렇게 분봉상으로 같이 선 설정하는 건지 아니면 일봉상으로 이렇게 쭉 따라가면서 설정을 하는 건지. 그럼 보면 여기 그 수식관리자에서 지정을 하면 되는 건데 이 정확하게 어떤 걸 설명드려야 될지 몰라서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세요.